데스크 간추린 뉴스 시간입니다. 영주 첨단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 예정지인 적서동과 문수면 권선리 일원 백삼십만 제곱미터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신규 지정됐습니다. 투기적 거래를 막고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인데요. 내일부터 오 년간 이 일대에 대한 토지거래가 제한됩니다.
허가를 받지 않고 토지 거래를 하거나 허위로 신고할 경우 벌금과 과태료를 부과하며 허가받은 자가 일정 기간 허가 목적대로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영주시는 이천이십이 년 국토교통부의 국가산단 승인을 받아 이천이십삼 년 사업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이 보건복지와 일자리경제 등 올해 구성한 여섯 개 분야별 정책자문위원회를 본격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지난주 지역개발 분과회의에선 안계면 이웃사촌 시범마을의 청년유입 대책과 주민 참여 방안에 대해 관련 전문가들이 의성군의 의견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진행됐고 내일은 문화관광 분야 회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삼일운동 당시 청송군 최대 만세 시위였던 화목장터 시위가 백 주년을 기념해 오늘 청송군 현서면 일대에서 재현됐습니다. 당시 청송 주민 육백여 명이 참여한 화목장터 만세 시위는 일제 경찰의 발포로 네 명이 부상을 입었고 다섯 명은 재판에까지 넘겨져 최대 징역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봉화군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최근까지 자기 집 수도계량기 연결 부위에 밸브를 설치한 뒤 백여 미터 떨어진 외양간까지 관을 묻어 수돗물 만 팔천여 톤을 불법으로 사용한 혐의로 예순한 살 A씨를 적발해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청송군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유수율이 크게 떨어지자 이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A씨의 범행을 적발했습니다. 예천군이 청사 일 층에 참기름 등 지역에서 생산되는 이백여 점의 농특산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홍보관을 개관했습니다. 또 농특산물 인터넷 쇼핑몰 예천장터도 간편결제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새로 단장하고 운영도 예천군이 직영하기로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